6월 27일 주간 에이치엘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급격한 변동성으로 인해 정세와 시황을 분석하느라 공개 방송을 업로드하지 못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5월 11일부터 시작된 에이치엘비의 상승 파동은 지난해와는 다를 것으로 판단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추량파의 예상과는 다르게 지난해처럼 상승분을 거의 반납하고 나서 소폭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만약 세력이 수급 조정을 위해 무리하게 조정을 보여준다면 주요 변곡점마다 저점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현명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추량파는 회원님들과 함께 6월 23일에 추가 매수로 대응하였습니다. 9월에는 에이치엘비 주가를 종종 뜨겁게 달구었던 유럽종양학회인 에스모가 개최되며 간암 1차의 최종 데이터를 발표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2주 전에는 워렌 버핏의 사례를 예시하며 가치가 떨어진 게 아니라 주가만 하락한 것이라면 오히려 하락을 기뻐할 수도 있어야 올바른 투자자의 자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에이치엘비의 모습은 간암 1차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상태로 그 어느 때보다 매력적인 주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는 다른 지수보다 낙폭이 컸기 때문에 거의 모든 종목이 하방 압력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보통 신용융자 잔고 비율이 고점 대비 20% 이상 감소하면 어느 정도 바닥으로 인식하고 30% 가까이 감소하면 대바닥으로 인식됩니다. 지난 6월 23일 장마감 후에 20%에 근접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닥의 초입이 가까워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닥의 초입에서 반등할지 대바닥 구간까지 하락하고 반등할지는 알 수 없지만 지난주 금요일 우리 증시는 그동안 약세에 대한 반발 매수세로 인해 큰 폭으로 반등하며 마감하였습니다. 그동안 국내 증시가 다른 증시에 비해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인 이유는 개인 큰손들의 CFD 반대매매로 시작해서 개인 신용물량의 반대매매까지 이어지자 공포를 느낀 개인들이 투매 물량을 쏟아냈기 때문입니다. 최근 글로벌 장세는 경기 침체 우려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좋을 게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기댈 곳이라고는 과도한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과 바닥론밖에 없을 것입니다. 미국이 기준금리를 대폭 올리게 되면 미국과 미국 이외의 국가 간의 금리 차이가 좁혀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위험을 감수하고 한국 등의 이머징 시장에 투자할 외국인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환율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반등을 한다고 해도 외국인들은 환차손으로 인해 그다지 수익을 기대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다고 해도 비중을 축소하려는 움직임으로 인해 증시의 반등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다른 지수 대비 과도한 하락에 대한 반발 매수세에 힘입어 큰 폭의 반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증시가 끝나고 진행된 6월 24일 밤 뉴욕 증시는 S&P 500 지수가 2년 만에 최대폭인 3.06% 상승하였습니다. 뉴욕 증시의 강력한 반등은 시장 우호적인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연준의 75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의 원인이 되었던 미시간대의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기존 예상치인 3.3%에서 최종 수치가 3.1%로 확정 발표되었던 것입니다. 지난 6월 10일에는 미시간대의 기대 인플레이션 예비치가 3.3%로 발표되며 연준 금리 정책에 커다란 부담으로 작용하였습니다. 게다가 이어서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의 헤드라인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연준은 이례적으로 기존 입장을 번복하며 지난 15일 끝난 6월 FOMC에서 75베이스 포인트라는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 카드를 꺼내들게 되었습니다. 보통 연준 의장은 불확실성이 높은 과도기에는 금리 정책과 관련하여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FOMC 직전 파월 연준 의장은 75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고 말하며 구체적인 수치로 시장을 안정시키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CPI 지수가 발표되기 전까지 시장 참여자들은 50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을 예상하였고 만에 하나 기대 인플레이션 예비치가 좋지 않게 발표되더라도 75베이스 포인트만 일회성으로 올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연준 의장은 결국 말을 바꿨고 입장 번복의 이유로 CPI 지수와 지난 10일 발표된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 예비치를 언급하였습니다. 물론 표면적인 이유 외에 이면에는 유태인들의 다른 책략이 있었지만 시간 관계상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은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연준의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의 명분은 고점론을 묵살시킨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와 3.3%로 예상치를 웃돌았던 장기 인플레이션 예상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 장기 인플레이션이 기존 예상치인 3.3%에서 2% 하락한 3.1%로 확정 발표되었습니다. 연준으로서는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의 명분이었던 두 가지의 이유 중 하나의 명분이 약해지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주에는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인 PCE 지수가 발표됩니다. 얼마 전 CPI 지수 하나가 전 세계 주식시장을 요동치게 만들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발표되는 PCE 지수 또한 PCI 지수와 함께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수 중의 하나입니다. 만약 PCE 지수가 양호하게 발표된다면 연준은 자이언트 스텝 금리 인상을 추가적으로 단행하기 부담스러운 상황이 될 것입니다. 다음 FOMC 회의는 7월 26일부터 시작됩니다. 연준이 기존 입장을 또다시 번복하고 50베이스 포인트 금리 인상으로 방향을 선회한다면 시장은 본격적으로 반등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해야 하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정치와 주식은 생물에 비교됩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거시적인 전망이 무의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대형 악재가 터지거나 곧이어 대형 악재를 덮는 호재가 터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정세와 시황을 분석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만이 역대급 약세장을 이겨내는 힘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황 분석을 마치고 에이치엘비의 지난 한 주간의 공매도 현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사정에 의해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한 관계로 이번 주에는 지난 2주간의 변동폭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코스닥의 시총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여전히 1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에이치엘비는 2주 전에 이어 5위에 랭크된 모습입니다. 코스닥 공매도 잔고금액 순위는 에코프로비엠이 여전히 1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에이치엘비는 잔고금액이 2주 전보다 줄어든 1645억으로 2주 전에 이어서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거래금액에서 공매도가 차지하는 비중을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공매도 비중은 5월 10일을 정점으로 하여 최종 집계일인 6월 22일까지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6월 8일 최저점을 찍은 후 살짝 반등하는가 했지만 이후에는 소극적인 공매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 추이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공매도 잔고의 일간 추이는 5월 10일 709만 6천여 주를 정점으로 꾸준히 감소하다가 6월 8일에는 480여만 주를 저점으로 반등하는가 싶더니 또다시 추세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의 주간 추이는 5월 둘째 주 673만여 주를 정점으로 잔고가 꾸준히 줄어들고 있다가 지난주에 살짝 반등하더니 이번 주에는 다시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간으로 공매도 잔고를 확인해봐도 최근 3개월간 꾸준히 감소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거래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남색 바형 차트는 에이치엘비의 일간 차트입니다. 분홍색 선형 차트는 기관 순매수 동향이고 녹색 선형 차트는 외인의 순매수 동향이며 파란색 선형 차트는 개인의 순매수 동향입니다. 6월 9일 개인과 외인이 큰 폭 수급 공방을 벌인 이후 최근까지 개인들은 꾸준히 매도를 하고 있으며 기관과 외국인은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최근 3개월 주가와 공매도 잔고를 교차해 보겠습니다. 5월 18일 이후 주가도 하락하지만 공매도 잔고도 추세적으로 감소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매도의 향후 포지션을 추정할 수 있는 대차잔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5월 18일 1676만 주로 정점을 찍은 이후에 대차잔고 또한 꾸준하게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 그룹주의 최근 1년간의 주가를 에이치엘비를 기준해서 교차 비교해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만 1년 전 주가에 비해 그나마 상승한 상태이며 나머지 그룹주들은 1년 전에 비해 대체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비교적 소극적이었던 공매도의 대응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경제위기와 증시의 약세로 인해 주가 또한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누차 강조하지만 9월 에스모까지는 조정을 보일 때마다 주요 변곡점에서 대응하는 전략은 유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송을 마치기에 앞서 무료로 입장 가능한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과 에이치엘비 단톡방 입장 방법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추량파 텔레그램 채널은 국내외 고급 유료 증권 정보를 활용하고 분석하여 장전에 지속적으로 글로벌 시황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간 에이치엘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